안녕하십니까. 이천십오 년 일월 칠일 옥천상업고등학교 인터넷 상거래학과반 일 학년 이 반 이건희 학생입니다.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한 가지는 제가 소중한 물건 손대지 않기, 특히 솔직히 말하면 속옷, 교복, 잠바, 바지나 휴대폰 만지지 않기, 그리고 충전기 등, 아, 용돈이나, 아, 그리고 또 이불 정리하는 것은 제가 담당이오니, 어, 만지지는 삼가, 히히 하고 만지지 않기 V 하고, 두 가지는 화해하고 좋은데요.
온천을 하고 난 후 노곤해진 몸으로 맛보는 차고군 요리. 이것이야말로 온천 여행의 가장 큰 즐거움이 아닐까요?
싫은 거 알다시피 하지 않기 히히 하고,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지 않기 히읗.
우레시노에서의 둘째 날, 오늘은 좀 특별한 약속이 있습니다.
세 가지는 저는 솔직히 기분 좋게 해도, 어, 말은 항상 줄이고 조심해서 할 거예요. 그건 존중해줘야 돼요.
온천의 역사가 천삼백여 년에 이르는 만큼 바로 온천과 함께 다양한 문화가 발달해온 곳이 이곳입니다.
히히. 어, 네 가지는, 어, 용돈이나 옷이나 뭐 사주고 해주고 해결해주는 건 대신 아버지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해하는 보답으로요.
고즈넉한 우레시노 거리를 걷다 보면 마치 시간을 거슬러 과거로 돌아간 느낌마저 들 때가 있습니다.
다섯 가지, 그리고 화해하는 보답으로 아버지도 저 소원 들어주세요. 이 학년 되면요. 면허증 비슷한 거 해야 돼요. 생일이 지나고요.
료칸 주인 아주머니의 소개로 오늘 좀처럼 만나기 힘든 귀한 분을 만나기로 했습니다.
아버지가 해주셨으면 합니다. 스마일하고. 어, 여기까지는 심심한, 아니, 심한 말 하고, 아, 심한 말 하지, 하기 또 병 얘기나 암 얘기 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건 들어주셨으면 합니다. 일곱 가지, 아버지가, 아버지 화해했으니까요. 아버지도 늘 기분 좋은 밝은 목소리로 그 항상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곳은 온천 연회장에서 활동하는 게이코들의 학교입니다.
여덟 가지, 제가 노력하겠습니다.
우레시노는 게이샤들이 활동하는 몇 안 되는 일본 지역 중 하나입니다.
그러니 아버지도 늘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해주셨으면 합니다. 아홉 가지, 엄마도 약속, 약속 있습니다. 심한 말 안 하고 자존심 생기는 말 아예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.
게이코는 일본의 전통 예술인으로 춤과 노래, 악기와 다도 등 많은 전통 문화에 능한 여성을 말합니다.
실수해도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아버지 약속이에요. 저도 아버지 믿을게요. 심한 말 하지 않고 건강 안 얘기 하지 않기로요. 엄마도 약속 꼭. 마지막 한 얘기 있습니다.
이분이 이곳에서의 최고령 게이코, 무려 육십 년 가까이 활동해온 올해 일흔여섯의 게이코입니다.
엄마, 제가요 힘들거나 제가 의견을 의견 말하겠습니다. 의견 말하고 의견 말하고 쉬겠습니다. 이천십오 년 일월 칠일 수요일 옥천상업고등학교 인터넷상거래학과반 일 학년 이 반 이건희 학생이었습니다.
연습가에는 진지하고 뿐만 아니라.
감사합니다.